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삼삼한 수의사입니다. 여러분은 코카콜라 북극곰을 아시나요? 코카콜라는 천팔백구십이 년에 설립되어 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브랜드 중 하나인데요. 이 인지도에 크게 기여한 캐릭터가 바로 코카콜라 북극곰으로 추운 북극에도 콜라를 먹는 모습은 코카콜라의 시원한 이미지를 심어주었고, 북극곰 덕분에 코카콜라는 매출이 더욱 증가하여 콜라 업계의 부동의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카콜라 속 북극곰은 상당히 충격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과연 코카콜라 북극곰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지 수의사가 보는 동물 캐릭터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북극곰은 식단이 거의 육식동물에 가깝지만 기본적으로 곰은 잡식동물입니다. 곰은 나무열매, 생선, 작은 포유류부터 시작하여 심지어 곤충까지 먹을 정도로 가리는 것이 없습니다. 곰은 몸집도 큰 만큼 하루에 많은 칼로리를 섭취해야 하는데 그만큼 식탐 역시 엄청나다고 합니다. 이때 단 음식은 그만큼 많은 당분이 들어가 있어 많은 열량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많은 열량을 필요로 하는 곰들은 단 음식을 아주 좋아하도록 진화했습니다. 그래서 곰들은 꿀을 아주 좋아하며 사람들이 먹는 단 음료수 역시 아주 좋아하는데요. 코카콜라에는 많은 당이 들어있으므로 곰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맛있는 음식일 것입니다. 그래서 코카콜라 북극곰들은 실제로도 콜라를 아주 좋아할 것이며 모든 곰들이 콜라를 좋아할 것입니다. 북극곰은 우리 눈에는 흰색으로 보이죠? 북극곰의 털이 흰색으로 보여 북극곰이 우리는 흰색이라고 느끼는데 사실 북극곰의 털은 흰색이 아니라 투명한 색입니다. 눈이 우리 눈에는 흰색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투명한 것과 비슷한 원리죠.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은 북극곰은 투명한 털 아래에는 검은색의 피부가 존재한다는 것이죠. 이는 투명한 털로 들어오는 빛을 잘 받아들이기 위한 것으로 북극곰의 털을 깎으면 실제로 검은색의 피부가 드러납니다. 코카콜라 북극곰도 털을 깎아보면 분명 검은색의 피부가 드러날 것입니다. 어쨌거나 코카콜라 북극곰도 털을 깎는 미용을 한다면 털 아래 검은색 피부가 노출되겠군요. 사람에게는 적, 녹, 청색 세 가지 원추세포를 가지고 있어 다양한 색을 눈으로 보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북극곰의 경우 청색과 황원추세포 두 가지만 존재하며 녹 원추세포는 없으나 녹색은 약간 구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적원추세포가 없는 북극곰은 빨간색과 오렌지색을 구별하는 능력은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코카콜라를 상징하는 색이 빨간색임을 감안한다면 코카콜라 북극곰이 빨간색을 보지 못하는 건 아이러니합니다. 오히려 코카콜라 북극곰은 코카콜라의 빨간색은 보지 못하더라도 경쟁업체인 펩시의 푸른색은 아주 잘 볼 수 있는데요. 코카콜라 대신 펩시색을 더 잘 볼 수 있는 코카콜라 북극곰, 상당히 아이러니하네요. 이천오 년 코카콜라 크리스마스 에디션 광고를 보면 펭귄과 북극곰이 서로 같은 장소에서 콜라를 나눠 마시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장면은 현실에서는 불가능합니다. 북극곰은 반드시 북극에만 존재하고 있으며 펭귄은 북극에 없는데요. 노르웨이의 한 학자는 실제로 펭귄들을 북극에 살도록 하였는데 그 펭귄들은 일 년을 버티지 못하고 모두 죽었다고 합니다. 비록 같은 추운 환경이고 남극과 비슷한 환경이지만 북극곰이나 북극여우와 같은 포식자가 너무 많은 관계로 펭귄이 북극에 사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학자는 판단하였습니다. 코카콜라에 나오는 펭귄은 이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펭귄일 것이고 얼마 지나지 않아 곧 북극곰과 북극여우에게 노출되어 매우 위험할 것입니다. 어쩌면 코카콜라 펭귄이 북극곰에게 콜라를 주는 것은 본인들의 신변을 보호하기 위한 조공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코카콜라 북극곰에 대해 분석하였습니다. 첫 번째, 코카콜라 북극곰은 실제로도 콜라를 좋아할 것이고, 두 번째, 코카콜라 북극곰의 피부는 검은색일 것이며, 세 번째, 코카콜라 북극곰은 빨간색은 보지 못할 것이고, 네 번째, 광고처럼 펭귄과 북극곰이 만나는 것은 불가능할 것이라는 게 제 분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재미있는 캐릭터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